눈앞에서 보는 듯 생생한 니콘 스포츠스타 줌 쌍안경. 8배에서 24배까지 자유자재 줌 조절로 콘서트나 스포츠 경기에서 최고의 시야를 선사해. 다층막 코팅 렌즈 덕분에 밝고 선명한 이미지는 기본. 콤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갖췄어. 인체공학적 디자인은 편안한 그립감을, 스트랩과 휴대용 케이스는 편리함을 더했지. 니콘 스포츠스타 줌 쌍안경으로 더욱 즐거운 경험을 만끽해봐. 8에서 24배율 줌 기능은 기본. 밝고 선명한 다층막 코팅 렌즈, 콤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 편안한 그립감까지. 실제 사용자들은 배우 표정까지 생생, 야구 경기 실감 up, 여행 필수품 등급이라며 극찬하더라고. 여행 갈 때 풍경 감상이나 동물 관찰에 정말 유용하고 등산할 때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더욱 아름답게 느껴진대. 줌 조절도 부드럽고 휴대하기도 편해서 등산이나 캠핑 즐기는 사람들에게 강력 추천.